안녕하세요. 얼이튜브의 기타리스트 권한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 스튜디오에서 쓰는 장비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떤 장비를 쓰는지, 어떤 기타를 쓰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 기타는 콜링스 오엠 바디의 콜링스 기타고요. 제가 메인으로 녹음 때나 그럴 때 주로 사용하는 콜링스, 네, 제가 참 좋아하는 기타입니다. 콜링스 오엠 투 에이치에이디일 겁니다. Full name이. 네. 그래서 보통 오엠 바디랑 다르게 이렇게 크게 deep body라고 해서 옵션을 넣어서 되게 비싸게 어, 음, 팔, 파는 그런 기타입니다. 아주 소리 좋고요. 소리는 나중에 저기 제가 녹음한 음원들이나 그런 것들 다 들어보시면 이걸로 녹음했으니까. 네. 자, 그리고 얘는 내시 기타, 내시 기타의 텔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게 됐냐면은 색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베이를 보다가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네. 자, 얘 같은 경우는 헤리티지, 약간 이에스 어 저기 삼삼구? 약간 요런 스타일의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hollow body 기타를 찾다가 이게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넥보 기타입니다. 그래서 되게 싼 값에 사왔지만 소리는 아주 좋고 아주 소리 좋습니다. 네, 그런 기타고요. 자, 다음으로 얘는 깁슨 오십육 히스토릭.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처음에 영상 올렸던 그런 음원들을 많이 쓰였던 기타인데요. 이 기타를 팔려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지만 잘 치진 않지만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얘는 마빈 커스텀 기타입니다. 이 국내에서 생산을 하시고요. 국산이고 커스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파란색 아주 예쁘죠? 여기는 이엠지 픽업, 제가 옛날 스티브 루카서 톤을 한번 만들고 싶어서 이엠지 픽업을 달아달라고 했고, 재즈 마스터 느낌의 그런 마빈 커스텀 기타 아주 소리 좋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것들은 대부분 소리가 좋기 때문에 가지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가지고 있던 악기들 잘 안 쓰는 것들은 처분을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연습용 나일론이 필요해서 율에서 이상주 삼십오 호 이 한 중고로 한 십만 원 정도? 십 얼마? 네, 그 정도에 샀는데 아주 소리가 좋아서 이 필선이 형도 계속 자기한테 팔려고, 하지만 절대 안 팔고 있는 그런 기타입니다. 자, 다음으로 michael tuttle, 되게 유명하죠? tuttle, 터틀의 les paul입니다. 저 스트랫 갖고 있었는데 스트랫을 잘 안 쓰게 돼서 어, 이 les paul을 구매하게 됐고, 얘는 특이하게도 자, 여기 보시죠. 시리얼 넘버가 일 번입니다. 첫 번째로 만들어진 les paul이고요. 그래서 소리도 아주 좋고 녹음 때도 자주 쓰고 있는 그런 기타입니다. 얘는 이제 펜더 스탠다드 팔십팔. 네, 얘는 뭐 그냥 좋습니다. 네, 펜더, 그냥 펜더 소리가 나고요. 리듬 칠 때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카빈, 카빈이 이제 목재가 좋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해외 공연이나 이제 좀 멀리 지방 공연 같은 데 갈 때 조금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왜냐면 이제 기타가 싸기 때문에. 하지만 싸다고 어, 안 좋은 소리가 나는 게 아니겠죠. 얘 되게 좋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러려고 구매를 해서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는 그런 기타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길드, 길드 어쿠스틱인데요. D body를 사고 싶어서, 제가 오엠 body를 쓰기 때문에 D body를 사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구매를 하고 보니 이게 트러스 로드가 다 돌아가서 팔지도 못하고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근데 소리는 아주, 이게 all 마호가니 악기라서 특이한 소리가 나고 되게 어 그래서 아직까지 가지고 있고 팔 수 있을지나 모르겠네요. 네, 그런 기타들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 기타들이고, 음 이제 집에는 이제 피알에스랑 라이브 때 쓰는 이제 뭐 크라우드스터, 뭐 또 뭐죠? 그거 나일론, 아무튼 나, 네, 나일론이 또 있고요. 자, 저쪽에 보시면 이제 또 메인으로 연주하는 나일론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지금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놓고요. 녹음 때만 빼, 빼서 씁니다. 자, 그럼 앰프 쪽으로 가볼 텐데요. 자, 얘는 이제 제가 녹음 때 가장 많이 사용했던 커스텀 오디오 앰프파이어스의 쓰리 플러스 튜브 프리앰프 아주 아직도 잘 쓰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진공관을 교체하기 위해서 이쪽 방에 놔뒀는데 다른 쪽 방에 이제 rack, rack을 이제 세팅해 놓고 쓰는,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 빌려온 솔다노, 홍필선 형님께 빌려온 솔다노고요. 그 밑에는 이제 제가 이쪽 방에서 녹음할 때 쓰는 이제 Fractal, Fractal 쓰리. 보통 여기 방에서는 이, 요즘에는 이 세팅으로 자주 녹음을 하고, Fractal이 너무 비싸긴 한데 아주 만족하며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앰프 여기 한번 봐주실까요? 얘는 이제 블루스 디럭스, 블루스 디럭스 모델인데 얘는 이제 보통 이제 레슨 때, 어, 주로 쓰고요. 이 레슨 때 레슨생 분들의 녹음을 위해서 이제 오칠 마이크를 여기에 녹음하고 이제 뭐 다시, 다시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때 쓰는 앰프입니다. 앰프들의 이렇게 이펙터들을 물려서 조금 더 fat한 사운드를 낼 때는 얘를 켜주고요. 얘는 이제 distortion을 걸 때 얘가 이제 gain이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distortion을 걸어줘서 gain을 쓸 때 씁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모니터 스피커 한번 봐주실까요? 모니터 스피커는 맥키의 에이치알 팔이사 모델을 쓰고요. 그 다음에 뭐 Cubase로 저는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여기 보시면 Fireface 유에프엑스를 알엠이사에 이거를 씁니다. 아주 저는 뭐 만족하면 잘 쓰고 있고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쿠스틱 할 때, 어쿠스틱 녹음할 때 쓰는 앰프, 아, 앰프래. 마이크입니다. shure에서 나온 케이에스엠 사십사. 제 건 아니지만 저 빌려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놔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녹음용 pedalboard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제 녹음용 pedalboard, 뭐 다들 아시는 유명한 것들이죠. 그래서 뭐 여기 엑조틱의 와우, 엘에이 사운드 버퍼, 뭐 튜너, 부드레 파워, 퍼펙트 볼륨, 칼리 칠십육, 이거 컴프, 잔레이, 렛, 디멘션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고요. 여기서 Fractal에서 delay나 reverb를 걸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볼까요? 아, 기타 하나가 더 남았었네요. 제가 녹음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tom anderson 클래식. 자, 얘는 제가 대학교 때 돈을 많이 모아서 정말 기쁘게도 일시불로 현금 박치기로 돈을 많이 모아서 샀던 그런 아주 추억이 많은 기타고요. 요즘에는 이 미니엄 세 방의 tom anderson 클래식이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팔지 않겠습니다. 네, 오랫동안 쓰고 녹음 때 아주 좋은 소리를 내줍니다. 자, 다음으로 여기, 여기 보면은 베이스맨 앰프입니다. 펜더. 얘가 육십오 년인가 오리지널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망가질까봐 많이 쓰진 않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는 많이들 아시는 제이씨엠 이천, 제이씨엠 이천 모델이고, 얘는 주로 제가, 어, 그냥 띵가띵가 놀 때 씁니다. 네, 영국제고요. 아주 소리가 뭐 대부분 아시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구매했던 이그네이터 이십 와트인데도, 어, 소리가 상당히 괜찮고 그 리뷰 영상을 찍었는데 아주 마음에 들게 나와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스맨 캐비넷, 그 다음에 bogner 캐비넷, 또 브이에이치티 캐비넷, 이렇게 세 명의 캐비넷을 세 대의 앰프 헤드랑 연결해서 쓰고 있고요. 어, 앰프가 많다 보니까 골라 쓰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연습 때나 뭐 라이브에 나갔을 때 사용하는 pedalboard, 뭐 유명한 것들이죠 다. 얘는 이제 팀 초기 모델이에요. 핸드와이어 버전 초기 모델이고, 잔레이, 랜드그라프, 부스터, 웻 리버브, 타임라인, 모비우스. 자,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번 빅스카이를 한번 사서 끼면 더 멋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렇게 구상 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스튜디오에서 쓰는, 어, 장비들을 소개가 끝난 것 같은데요. 뭐 아직 소개 안 드린 장비도 있고 소개 못 드린 장비도 있고 집에 있어서 이제 못 가져온 장비도 있지만 이렇게 많이, 어, 많이 있네요. 장비가. <laughs> 많이 쓰진 않는데 많이 있어서 참 저도 이렇게 리뷰를 해보니까, 리뷰가 아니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되게 돈이 많이 들었겠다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비 소개 시간을 마치겠고요. 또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거기에 댓글 성, 성심성의껏 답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